프리미어리그 개막 SPOTV 나우.
안녕하세요. SPOTV 뉴스 이성필 기자입니다. 올지 안 할 것 같았던 파리올림픽 드디어 막판까지 왔는데 긴장감을 올려준 우리 선수들입니다. 끝까지 잘 보라는 이야기였겠죠? 내일이면 폐막하는데 역시 마지막까지 메달에 도전 중인 우리 선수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고 싶고요. 아, 탁구 여자 단체전 다들 보셨겠지만 동메달입니다. 뭐 당연히 또 박수 보내주고 싶고요. 여러 감정이 들게 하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뭐 다들 보셨겠지만 우선 삐약이 신유빈 정말 큰 경험을 했습니다. 탁구가 유난히 처음부터 거의 끝까지 일정이 긴 바람에 체력적으로도 지치고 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지막까지 체력, 정신력 다 쥐어짜서 동메달 획득에 기여했는데요. 정신무장이 참 쉽지 않았을 겁니다. 임종훈과 혼합복식 동메달 따고 또 단식에서 사 강 갔다가 떨어져서 동메달 결정전까지 왔는데 눈앞에 있던 메달을 놓쳤죠. 그래서 단체전에 나서는 마음이 좀 복잡했을 겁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언니들이 있었습니다. 복식 단짝의 전지희 그리고 이은혜 모두 기아 선수들이죠. 통상 우리가 알고 있는 기아 선수들에게는 바라는 것이 당연히 성적이죠. 잘하라고 그래서 귀화시킨 거니까. 이들 역시 압박감에 시달렸을 텐데 그동안에 귀화 선수가 필요 없다 일부 여론까지도 좀 견뎌서 했습니다. 그 부담을 이번에는 단체전에서 확실하게 해결해 줬습니다. 아직 어린 신유빈에게는 정말 좋은 경험을 했던 대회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시에 빨리 신유빈을 좀 따라오는 그런 후배들도 육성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우리 선수들 잘했고요. 선수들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게 십여 년 만에 메달 따는 거 생각을 좀 아, 못했고요. 일단 그 전에 저도 세 번째여가지고 그 전날 전에 못 따는 부분 너무 아쉽고 그래도 또 이 자리까지 또 할 수 있는 자체가 너무 좋고요. 네.
전 종목 출전하면서 이제 동메달 결정전도 세 번을 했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서는 언니들과 함께 하니까 더 지치지 않았던 것 같고 지치지 않게 저도 정신 꽉 잡고 했던 것 같은데 진짜 언니들이 너무 완벽하게 플레이를 하고 그러니까 저도 <laughs> 너무 신기하고 언니들이 너무 대단하고 어, 진짜 언니들 네, 언니들 막 뽀뽀하고 싶어요.
맞아.
언니들.
<laughs>
지희 언니 이렇게 든든한 언니 있어서 너무 좋아하고 저는 같이 교화 선수잖아요. 늘 언니 보고 많이 배우고 또 힘이 받아서 너무 언니한테 고맙고요. 또 유빈이
응.
뭐 울어?
막내로서 정말 이 대한민국 탁구를 이렇게 이끌어가고 얼마나 그 부담감이 그 힘드는 거 그거 보면서도 이 어린 나이에서 저도 많이 배우고 두 선수 있기 때문에 저는 참 많이 배우고 힘이 받고 또 제 인생에서 두 선수랑 같이 어 이렇게 진짜 선수들 큰 무대에서 이렇게 뛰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감사하고 저한테 정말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정말 원팀이 무엇인지 이 말로도 다 느껴집니다. 그리고 너무 안타까웠던 종목이 하나 있죠. 높이뛰기 우상혁. 위로와 격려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우상혁 선수 경기 끝나고 우는 거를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높이뛰기는 선수층이 두껍지 않습니다. 우리 육상 자체가 저변이 너무 그 넓지 않다 보니까 좀 아쉬운데 사실상 나홀로 도전이나 마찬가지였고 이번에도 애석하게 메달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번이 절대 끝이 아닙니다. 탁구 여자 단체전 메달에 십육 년이 걸렸잖아요. 사 년 뒤 엘에이에서 재도전하면 분명 메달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기다림과 도전 과정이 길겠지만 견뎌내고 기쁨을 맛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SPOTVNEWS 이성필이었습니다.